K-pop 산업이 획기적인 순간에 방탄소년단 지민은 솔로곡 미친 것처럼 Like Crazy 로 글로벌 무대에 돌풍을 일으키며 그래미 어워드에서 권위 있는 이천이십삼 년을 석권한 K-pop 히트곡 십오 선에 올랐습니다. 이러한 인지도는 이천십육 년 솔로 데뷔곡 거짓말을 시작으로 올해 초 첫 솔로 정규 앨범 Face를 발매하며 정점을 찍은 지민의 솔로 아티스트로서 남다른 재능을 입증한 것이다. 지민은 거짓말의 성공에 이어 꾸준히 뛰어난 솔로 가수로서의 면모를 입증해왔다. 그래미상은 그의 오랜 실력을 인정하고 그가 올해 유일하게 완전한 솔로 앨범을 전 세계에 발매했다는 사실을 부각시켰다. 지난 삼월 발매된 FACE 앨범에는 총 여섯 개 트랙이 수록되어 있으며 이중 지민이 작곡에 참여한 다섯 개 트랙이 있다. 특히 타이틀곡 미친 듯의 콘셉트를 음악적으로나 뮤직비디오적으로나 정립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그래미상 위원회는 지민이 앨범 제작 전 과정에 참여한 점을 높이 평가하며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인정했다. Face를 통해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그의 헌신에 찬사를 보내며 그의 진정한 예술적 표현을 강조했다. 위원회는 특히 미친 듯이를 Dark synth-pop을 통한 여정으로 무너진 관계를 통해 함께하고자 하는 호소를 능숙하게 표현했다고 평가했다. 이 노래는 전세계 청취자들에게 깊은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지민은 한국 솔로 아티스트 최초로 빌보드 핫 백 차트 일 위에 오르는 데 일조했습니다. 지민의 솔로 활동에 대한 그래미 위원회의 관점은 아티스트로서의 그의 진화를 조명합니다. 방탄소년단의 음악에 대한 그의 일관된 기여를 강조했으며 그의 우아한 춤 동작과 독특한 보컬 스타일을 강조하여 방탄소년단의 모든 노래에 미적 감각을 부여했습니다. 위원회는 지민이 싱어송라이터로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면서 솔로 영역에 진출하는 지민의 잠재력과 음악적 기량을 강조했습니다. 앞서 지민 데뷔 앨범 Face 콜론 오 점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평론가들은 앨범의 의미를 파헤쳤다. 지민은 겉모습이나 도움에 의지하지 않고 첫 솔로 앨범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뽐내며 선구자임을 입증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Face는 지민의 솔로 역량을 유창하게 선보이며 청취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평가를 받았다. 해당 기사에는 지민의 향후 행보에 대해 낙관적인 내용이 담겼으며 지민이 앞으로 유망한 솔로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을 기대했다. 지민의 성공은 그래미상을 넘어선 것이다.
롤링스톤 인디어 및 컨서퀀스 오브 사운드와 같은 존경받는 음악 출판물도 그의 업적을 인정했습니다. 지민은 주류 평론가와 음악 평론가 모두로부터 칭찬을 받으며 정말 뛰어난 한 해를 보냈습니다. 최근 팬송 이것보다 더 가까이는 전세계 백아홉 개국 아이튠즈 차트 일 위에 오르며 글로벌 돌풍의 위상을 더욱 굳건히 했다. 방탄소년단 지민은 특히 호평을 받은 트랙 Like Crazy로 솔로 활동으로 글로벌 음악계에 지울 수 없는 족적을 남겼습니다. 그래미상 수상은 그의 예술적 발전과 그의 음악이 전 세계적으로 미친 영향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명문기관으로부터 호평을 받고 전 세계 관객을 사로잡는 지민의 솔로 활동은 국경을 초월하는 K-pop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빛나는 사례로 자리잡고 있다. 급변하는 가요계 환경 속에서 주목할 만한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는 만큼 그의 앞으로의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증폭되고 있다.